제13강 알아봐요 기본 문장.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한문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문장 해석의 기초인 문장의 기본 구조에 대해 배워봅시다. 즐겁게 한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13강 알아봐요 기본 문장. 오늘 배울 내용은 첫 번째, 문장 성분의 개념, 두 번째, 문장의 기본 구조, 세 번째, 지역고장인 광주와 관련한 한문 그리고 확인학습입니다. 첫 번째, 문장 성분의 개념. 단원의 주요 내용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의의 개념 알기, 문장에서 문장 성분 구별하기입니다. 한문의 문장 성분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습니다. 주어는 서술의 주체로 주격조사와 만나 뭐뭐 는 이가로 풀이됩니다. 서술어는 주어가 하는 행동이나 상태를 나타내고 뭐뭐 이다 하다 등으로 풀이됩니다. 목적어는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데 목적 격조사와 만나 뭐뭐 을를로 풀이합니다. 보어는 서술어를 보충하는 말로 뭐뭐 이가 뭐뭐에 에서 에게 등으로 풀이됩니다. 한글 문장을 통해서 문장 성분을 구별해 봅시다. 아래 1번 문장을 보고 각각의 문장 성분을 찾아보면 나는 학생이다의 주어는 나는, 서술어는 학생이다 입니다. 이번 문장에서 한 마리 물고기가 전체에 물을 흐린다에서는 주어는 한 마리 물고기가, 서술어는 흐린다, 목적어는 전체의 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문 문장에서 문장 성분을 구별해 보겠습니다. 3번 문장을 보고 문장 성분을 찾아보면 좋은 약은 입에 쓰다에서 주어는 좋은 약, 서술어는 쓰다, 보어는 입에입니다. 4번 문장인 군자는 문제점을 자신에게서 찾는다에서는 주어는 군자, 서술어는 찾는다, 목적어는 문제점을, 보어는 자신에게서 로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문 문장에서 문장 성분을 구별해 보겠습니다. 3번 문장에서 문장 성분을 찾아보면 좋은 약은 입에 쓰다에서 주어는 좋은 약, 서술어는 쓰다, 보어는 입에 입니다. 4번 문장인 군자는 자신에게서 문제점을 찾는다에서는 주어는 군자, 서술어는 찾는다, 목적어는 문제점을, 보어는 자신에게서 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의 기본구조. 단원의 주요 내용으로는 주술구조 알기, 주술보구조 알기, 주술목구조 알기, 주술목보구조 알기입니다. 문장의 기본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문 문장 첫 번째 구조는 주술구조입니다. 주술구조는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진 문장 구조로 차례로 풀이해줍니다. 예시로 든 오비삼척은 주술구조로 차례로 내 코가 석자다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일자는 약 30.3cm이며 코의 길이가 석자라는 의미보다는 콧물이 길게 늘어지는 모습을 표현하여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이 안 좋아서 남을 신경 쓸 수 없을 때 쓰는 속담을 표현한 문장입니다. 다음은 주어, 서술어, 보어가 결합한 구조인 주술보구조입니다. 제6강 거꾸로 풀이해요. 단원에서 했듯이 주술보구조에서는 주어, 보어, 서술어 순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예시로 든 소년이론은 주술보구조 문장으로 주어는 소년, 보어는 늙을로, 서술어는 쉬울이입니다. 소년은 늙기가 쉽다로 해석이 되는 문장으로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는 의미를 가진 문장입니다. 다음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가 결합한 구조인 주술목구조로 제6강 거꾸로 풀이해요. 단원에서 했듯이 주술목구조에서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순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예시로 사람이 항상 그를 사랑한다의 뜻으로 문장인 인항해지는 주어인 인, 서술어인 에, 목적어인 지로 이루어진 주술목 구조이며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람을 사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뜻을 가진 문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술목보 구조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결합한 문장의 구조입니다. 주술목보에서는 서술어를 나중에 해석합니다. 제시한 문장에서 주어는 아우제, 서술어는 던질투, 목적어는 금을 뜻하는 금보어는 어조사어와 물수로 된 어휘입니다. 어조사어는 여기서 뭐뭐, 에로 풀이합니다. 문장의 의미는 동생이 금을 물에 던졌다는 뜻인 주술목보 구조입니다. 세 번째, 광주와 관련한 한문. 2018년에 광주광역시 지역 한문교사 모임인 광주한문교사들에서 광주와 관련한 한문 문장을 발굴하고 교재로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 교재의 소재에서 문장의 기본 구조와 연결되는 몇 문장을 학습하고자 합니다. 단원의 주요 내용으로는 김덕령 기록에서 주술구조 알기, 동학난 기록에서 주술보구조 알기, 정지 장군의 기록에서 주술목구조 알기, 정엄의 기록에서 주술목보구조 알기입니다.
광주의 인물인 김덕령에 대한 기록과 관련하여 배우는 문장의 구조입니다. 주술 구조인데요. 주어와 서술어가 결합한 구조로 앞에서부터 차례로 풀이합니다. 김덕령은 광주 석저 촌인이라는 문장을 보면 김덕령이 주어이고 나머지 광주 석저 촌인이 서술어가 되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김덕령은 임진왜란 시가에 의병을 일으켰던 인물로 지금도 무등산에 충장사가 있어 장군을 기리고 있습니다. 동학난기록과 관련하여 배우는 문장의 구조입니다. 주술보구조인데요. 주어, 서술어, 보어가 결합한 구조로 앞에서 술보관계의 한자어를 배웠다시피 거꾸로 풀이합니다. 문장 성분은 민은 주어, 위는 서술어, 국보는 보어입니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 된다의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동학난기록은 1894년 전라도 고부군 지금의 정읍에서 시작된 농민 무장 봉기인 동학농민혁명에 대한 내용을 설명한 글입니다. 정지 장군의 기록과 관련하여 배우는 문장의 구조입니다. 주술 목구조인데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가 결합한 구조로 앞에서 술목관계의 한자어처럼 거꾸로 풀이합니다. 정지 장군의 공을 기록해놓은 고려사의 일부를 보면 우왕 9년에 쳐들어온 왜구를 남해에서 물리친 내용으로 그가 물리친 왜구에 떠있는 시체가 바다를 덮었다의 문장에서 부시는 주어, 패는 서술어, 해는 목적어입니다. 정지 장군의 활약은 지금의 해군함의 명칭으로 그의 이름을 쓰는 데서 알 수 있으며 현재 광주 북구 망월동의 격렬사에는 그의 위패를 모셔두고 기리고 있습니다. 광주의 효자인 정엄이라는 선비의 기록과 관련하여 배우는 문장의 구조입니다. 주술 목보 구조인데요. 보기의 예에서는 주어 부분이 생략되어 있어서 주어를 나라에서는 으로 하면 명은 서술어, 정은 목적어, 기물려는 보어가 되어 나라에서는 표창을 그 마을문에 명하였다로 해석합니다. 효를 실천했던 선비 정엄의 정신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정려, 즉 마을문에 표창하였던 이야기로 정려문은 현재 광주 남구 양림동에 있습니다. 확인학습입니다. 오늘 배운 문장의 기본 구조와 관련해서 간단한 문제를 풀이해 봅시다. 준비되었다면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보기에서 목적어 부분을 모두 찾아보세요. 아시겠어요? 충분히 맞출 수 있겠죠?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아래 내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문장에서 목적어는 전체물을, 문제점을, 어조사지, 바다해로 모두 목적격 조사 을을로 풀이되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문장의 구조를 찾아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충분히 맞출 수 있겠죠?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주술보구조입니다. 지문은 양약구어구라고 읽고 풀이는 좋은 약은 입에 쓰다로 풀이합니다. 풀이에서 주술보구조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13강 알아봐요. 기본 문장 정리하기입니다. 화면에 제시한 내용을 보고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제13강 알아봐요. 기본 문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